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금융권이 상당 부분 지표로 볼 때 불안한 측면이 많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최근에 신한은행이 누적 회사채 미상환 잔액이 칠십 조에 이른다는 지표가 나왔었습니다. 은행별 회사채 미상환 잔액을 보면 케이비금융이 육십일조 원 수준, 그리고 하나금융이 오십조 원 수준, 우리금융은 삼십육조 원 수준인데 비해서 신한금융은 칠십조 원 정도로 미상환 잔액 규모가 타 은행에 비해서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게다가 이 미상환 잔액은 이천이십일 년 말에서부터 지금까지 전혀 해소가 되지 못하고 여전히 칠십조 원대에 머물러 있다는 게 더 큰 문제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열사별로 미상환 회사채 잔액은 금융, 카드, 캐피탈 등등 은행사와 카드사를 중심으로 금융비용 부담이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곳으로 쏠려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요소가 될 수가 있겠죠. 게다가 자기 자본 비율, 재작년 말 십육 퍼센트에서 작년 삼 분기 십오 퍼센트 정도로 계속해서 자기 자본 비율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이는 건데, 결국 은행 건전성은 자기 자본 비율이 많아야 어느 정도 금융 방어 능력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자기 자본 비율이 축소가 된다는 건 리스크가 갈수록 커진다는 얘기죠. 이런 자금 경색을 막기 위해서 은행 자체 충당금, 어떻게 보면 성벽을 쌓는 거죠. 신한은행은 백구십육 퍼센트 정도로 타 주요 은행의 충당금 적립률 이백이십오 퍼센트보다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농협에서 서둘러 자체적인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이유는 신한은행이 겪고 있는 건전성 문제, 농협도 그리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은행들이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대손 충당금을 쌓아놓고 있는데, 이렇게 자금 경색이 올 수 있는 부분을 막아낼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 바로 충당금 쌓는 거죠. 근데 이건 대신 얼마나 은행이 떠안고 있는 자체 부실 채권이 적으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부실 채권이라 부르는 엔피엘 부분에서 농협은 사 대 시중은행이 영 점 이 퍼센트 수준보다 훨씬 높은 영 점 삼사 퍼센트에 이르는 걸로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뭐 아무리 충당금으로 쓰나미를 막아낸다 해도 자체 방어벽에 구멍이 뚫려버리는 부실 채권이 급증을 하게 되면 자칫 기우뚱할 수 있는 자금 경색 사태를 맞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칠월에 오 대 시중은행 중에서 오십 년 주담대를 가장 먼저 출시해서 이조 원의 노를 젓는 성과를 낸 것도 농협이었고요. 가장 먼저 오십 년 주담대 창구를 닫은 곳이기도 하죠. 이런 부실채권은 개인 대출에서는 뭐 일단 담보로 잡아놓은 주택이 그래도 최후의 안전망이 될 수 있는데, 이게 기업 대출로 넘어가 버리면 사업성이 악화된 건설사를 상대로 한 건설업권 거액 여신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건설사 피에프 문제. 점점 클라이막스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죠. 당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에나 터질 것으로 예상했던 이 피에프 문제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작년 십이월에 터진 것을 보면서 정말 이게 단지 그냥 개념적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 전반을 한 방에 뒤흔들 수 있는 초대형 변수가 될 수 있겠다는 체감도 높은 위기감을 한 번에 안겨주게 됐는데요. 그 중심에 있는 태영건설이 워크아웃 과정 자체가 굉장히 워크아웃 이후로 하청업체와 직원들 어려움을 겪게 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직간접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이 보도가 되고 있어요. 지난 일월 십일일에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이 워크아웃의 여부를 채권단의 의견을 물어서 워크아웃 결정으로 마무리를 짓게 됐는데, 문제는 이렇게 건설사 랭킹 십육 위라는 엄청난 업력을 가진 대형 건설사가 하루아침에 부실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것. 이것도 작년 십일월부터 계속해서 아니땐 굴뚝에 연기가 나더니만 예상보다 뭐 일찍 태영건설 워크아웃 신청이 거의 뭐 빛의 속도로 터져 나왔다는 점이죠. 이게 부동산 피에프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그냥 연쇄적으로 터질 수 있는 엄청난 충격이 있다는 얘기죠. 일단 뭐 다른 대형 건설사들도 흔들릴 수 있는 위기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동부건설은 삼천억 정도 선제적으로 자금 확보를 했다는 해명을 했고요. 롯데건설 역시도 부채 비율 삼십 퍼센트를 감소시켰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형 건설사들도 위기감을 느낄 정도의 피에프 문제는 자칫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구멍이 나기 시작을 하면 엄청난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파괴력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초반에 농협이 비상체제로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언급해 드렸듯이 금융기관 자체의 건전성 부분이 이제 뭐 외부로 확대되면서 부동산 피에프 자금의 흐름까지도 역으로 건설사로부터 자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역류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지금 태영건설에 몰려있는 시중은행 대출자금 생각보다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이 이천억 가까이 되고요. 국민은행 천육백억, 기업은행 구백억, 우리은행 칠백이십억, 신한 육백억, 하나도 육백억가량 됩니다. 이거 충격이죠. 제이금융권에서나 물려있던 파이가 큰 줄 알았는데 시중은행이 만만치 않은 그 자금이 태영 쪽에 몰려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건설사 하나가 휘청거리게 되면 바로 그렇게 돈을 쏴주던 은행이 곧바로 부실 채권으로 변한 그 악성 채권, 그냥 그대로 떠안고 갈 수 있는 악몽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루아침에 천문학적인 돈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은행 전체의 건전성이라는 부분을 완전히 깨버릴 수 있는 엄청난 금융 변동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담보로 잡아놓은 토지, 이걸 매각해서 자금을 회수하려고 들 텐데 그닥 토지 매각가, 손실을 완벽하게 메울 수 없는 울며 겨자 먹기식의 담보가 될 가능성 높고요. 보통 삼 개월 연체되면 바로 금융기관이 개인에게는 경매를 신청하죠. 임의 경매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빚이 무서운 겁니다. 알짜리였거든요. 한국은 무조건 삼 세판 넘어가면 레드카드 내밉니다. 아웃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같이 집값이 엄청난 하락세로 돌아서게 되면 은행도 손을 쓸 수 없게 된다는 얘기죠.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가가 지난해 팔월 십일억 삼천까지 치솟았다가 오 개월 만에 구억 육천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기간 안에 집값이 빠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현장에선 뭐 호가가 여전히 도사리고 있지만 그러나 지표상으로는 이런 호가들의 저지선은 그리 오래 버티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건 지금 지표상으로 겨우겨우 거래되는 금액들이 상당 부분 실거래가를 낮추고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담보가치 하락은 피할 수 없는 치명적인 수순이 될 거란 얘기죠. 일례로 헬리오시티는 이달만 일곱 건 거래에 머물 정도로 아예 뭐 거래 자체가 중단된 상황. 그러니 당연히 집값은 두 달 사이에 일억 팔천 정도가 빠지고 있고요. 마레프도 일월 거래가 다섯 건에 그치면서 삼 개월 만에 일억 정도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담보가치가 객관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결국 개인 대출자에게는 대출 회수로까지 가는 강수를 은행이 둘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기업이 흔들리게 되면 뭐 이게 답이 없는 거죠. 그러니 부동산 피에프 문제는 바로 금융권으로 불이 옮겨 붙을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제이금융권은 뭐 거의 정조준이 되고 있는 건데 신협, 농협, 수협 등등이 지금 눈썹이 휘날리도록 대손충당금 적립 비율을 현행 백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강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새마을금고도 충당금 상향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행이 되지 않고 추진만 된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결국 얼마나 현금 탄환을 쌓아놓고 가느냐가 문제인데 이렇게 이금융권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건 바로 건설사 위기가 곧바로 은행자금 경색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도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과정에서 일어난 이 뱅크런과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도 은행 담보 수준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를 한 바가 있죠. 일단 재정 확대와 저금리에 기반한 부채 증대에 의존해서 임기응변식으로 성장을 도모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종언을 고했기 때문에 아마 이금융권 대손충당금 적립 움직임은 이렇게 은행이 자칫 빠개질 수 있는 뱅크런 사태를 최대한 선제적으로 막기 위한 움직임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지금 금융권이 상당 부분 건설사와 맞물린 이 자금이라는 톱니바퀴가 헛돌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현재 exposure, 위험 노출액 규모가 지난해 말 기준으로 이백조가 넘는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이백이조 팔천억 정도의 규모, 직접 대출은 은행이 사십사조, 보험사 사십삼조, 여신전문 이십육조, 여기에 새마을금고까지 가세해서 십오조 칠천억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도표를 보더라도 제이 금융권이 무슨 굴비를 엮듯이 쭈루룩 연관이 돼 있어요. 아무리 대손 충당금 쌓아도 기존 회수해야 하는 건설사 대출이 이렇게 악성 채권이 되어버리면 이건 뭐 손가락으로 무너지는 댐을 그냥 막아서는 건데 그냥 아비규환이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이금융권도 살짝 들춰보면 엄청난 부실이 도사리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는 전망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렇게 건설사, 금융사 서로 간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자금으로 묶여있는 함수관계, 그냥 건설 사업성이 무너지면 은행 건전성 무너지고 은행 건전성 무너지면 건설사 무너지는 그림자 같은 관계가 자칫 한 방에 엉키기 시작하면 대형 사고가 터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어떻게 집값이 상승 반등이라는 궤적을 타고 다시 맹렬하게 이전의 모습대로 오를 수 있겠습니까? 그냥 뭐 로망에 지나지 않는다는 생각이죠. 정말 극한의 상황이 오면 은행 예금도 위험해질 수 있는 극악의 자산 건전성 멸망각이 파생되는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창용 총장이 말한 뱅크런 사태, 남의 일이 아니란 얘기죠. 가뜩이나 한국 젊은 층은 자금을 번개같이 이동시킬 수 있는 예금 인출 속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 자칫 은행 건전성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면 예금 인출 불능 사태도 발생할 가능성 높을 수 있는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상반기 건설사 금융권 함수 관계가 빠개질 수 있는 위기도 정말 무시 못하는 굉장히 큰 리스크의 한 요인이 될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농협이 비상체제로 돌입을 했습니다. 시중은행 중에 엄청난 규모를 가진 농협이 비상 깜빡이를 켠 것은 향후 금융 상황이 상당 부분 어려운 부분에 직면할 가능성 높아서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건설사 위기가 그대로 금융계로 이어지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자금 문제로 부동산 시장 자체가 기우뚱할 수 있는 가능성 높겠습니다. 아무튼 상반기 금리 인하로 인한 집값의 상승이라는 말은 뼈도 못 추리는 지금 상황이고, 집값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역대급 변동성의 궤적으로 흐를 가능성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